흐흠. 이번에 해볼 게임은 이거다! 바퀴벌레 소리다! 말이죠, 승리. 맙소사. 바퀴벌레가 어디? 바퀴벌레가 너무 많아서 잡기 힘들어. 그리고 판정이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바퀴벌레가 너무 많습니다. 여러분, 바퀴벌레가 너무 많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여러분, 바퀴벌레가 너무 많아요. 잡기가 참 못 잡고 놓치는 게 너무 많아. 이걸로 끝이야. 흰 공이 어느 컵 속에 있는지 잘 보고 맞히래요. 이거. 무승부. 유령이 나타났을 때 셔터를 눌러야 돼요. 공포게임이 뭐야? 뭐야? 뭐가 어떻게 된 거? 아, 셔터를 너무 빨리 눌렀고 이거 셔터를 누르는 게 딱 한 번만 되는구나. 앞서 다 셔터를 누르는 게 단 한 번만 된다니 끔찍해라. 셔터를 누르는 게 단 한 번만 될 뿐이 될 줄이야. 방금 유령이 나타났다 갔는데 셔터를 너무 빨리 눌러서 셔터를 못, 못 눌러. 결국 둘 다 유령을 찍지 못하고. 카드를 기억하고 같은 카드를 선택하라. 뭐야 이거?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젠장, 나 기억력 나쁜데. 아, 맞다. 저, 저기 있었지 않나? 아니야. 방법이 없어. 하나. 이제 고작 하나야? 맙소사. 고작 하나 얻은 거 가지고 차가 이동한 거리를 짐작하여 맞춰라. 맙소사. 천삼백사십칠.
한 바퀴에 대략 삼백오십이니까 한 바퀴에 대략 삼백오십이니까 두 바퀴. 안 가, 뭐해. 아, 맙소사 뒤로 간 거리까지 피하는 거야? 한 바퀴 약 삼백오십이니까. 아, 빨리 좀 가. 답답하게. 엥? 뭐 어떻게 된 거야? 아, 대체 뭐야. 에헤헤헤헤헤. 대체 뭐냐, 이거 대체. 어?